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재밌는 주제가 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갖고 왔어. 아주 재밌는 주제. 이게 이런 걸 생각해 보신 분들이 계실까? 아마 별로 없을 것 같은데, 한국의 테슬라와 일본의 테슬라 누가 승자일까? 왜 이런 제목을 뽑았냐면 한국과 일본의 흥미로운 판매량 기사를 제가 본 거예요. 한국의 기사도 판매량, 일본의 기사도 판매량이었어. 그러니까 이 뭐지? 그러고서 봤는데 한국의 기사는 뭐가 자꾸 나오냐면 한국에서 자꾸 테슬라가 너무 많이 팔린다, 이런 기사들이 많아요. 이천이십 년을 봤을 때 지금 월별로 이천 대, 삼천 대씩 막 팔고 있죠. 지금 누적이 거의 만 사천 대를 팔았어요. 한국에서 많이 팔리고 있어서 모델 쓰리가 벤츠를 제꼈다, 막 이런 기사들도 나오더라고요. 비즈니스 워치라는 신문에서 갖고 온 거예요. 김용민 기자님이 그려주신 거네요. 감사합니다. 벤츠도 제낀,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수입차 중에 이제 일 위가 모델 쓰리가 됐어요. 한국의 상황이 이, 이, 이렇게 됐어요. 지금 되게 지금 모델 쓰리의 위상이, 한국에 가서 모델 쓰리를 몇 대 못 본 것 같은데 요즘에 많이 보일 것 같아요. 그죠? 한국에 길에 많이 보이죠, 요즘에. 한국에는 지금 수입차 중에 차종으로, 그러니까 차 회사가 아니라 테슬라는 차종이 몇 개 없기 때문에 벤츠를 이기지 못할 거예요. 벤츠 다 합치면은 더 많죠. 이삼백, 이이백오십, 씨이백 뭐 이런 거 합치면은 더 많죠. 근데 모델 자체로는 모델 쓰리가 지금 제일 많이 팔린 수입차다. 이게 한국의 상황이고요. 그럼 일본, 일본은 파나소닉이 테슬라의 배터리를 공급한다 이렇기 때문에 일본에서 큰 뉴스가 됐고, 또 우리가 전 세계를 제패한다 뭐 이런 또 뿌듯함이 있는, 자부심이 있는 그런 거 아니겠어요? 국뽕처럼, 예, 일뽕인가 뭐 이런 것처럼 그랬을 텐데, 얘네들이 그래서 테슬라를 얼마나 많이 샀나 하고 봤어요. 그랬더니 기사에 봤는데 지금 여기 빨간색 여기는 모델 S, 중간은 모델 X, 그 다음에 여기 빨간은 모델 쓰리. 모델 쓰리 엄청 많이 팔리죠. 이천십구 년 구월, 제 자료를 못 찾아가지고 봤는데 작년 자료긴 하지만 여기서 이제 좀 꾸준하게 내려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이 정도. 근데 얼마예요? 지금 모델 쓰리가 작년 말 기준으로 굉장히 많이 팔렸는데 몇 대예요, 여기? 여러분들 이 그래프를 보실 때 이렇게 속으면 안 돼. 이렇게 스케일에 속으면 안 돼. 왜냐면 좌측이 삼백 대야, 삼백 대. 삼백 대. <laughs> 여러분 잘 보세요. 아까 몇 대? 육천팔백 대. 우리 여기 한 달에 얼마씩? 천사백 대, 이천사백 대씩 팔리는데 삼백 대. 그래, 다른 그래프 한번 볼까요? 일본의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올해 팔린 자동차 세일즈의 닛산 리프가 오천칠백 대고요. 이게 이제 테슬라, 우리나라의 테슬라 정도 팔리는 거네요. 그죠? 테슬라 모델 쓰리는 삼백 대. 오 개월 동안 삼백 대니까 어, 한 칠오, 삼십오, 칠십 대 정도 팔리는, 한 달에 칠십 대 정도. 대단하죠. 일본은 제가 일본 영상을 예전에 그거 국뽕 때문에 한번 만들었죠. 그 뭐죠? 그 제재하는 것 때문에 한번 만들었죠. 일본은 자국 우선도 약간 있는데다가 일본에 사시는 분들, 일본에서 유학하시고 히로시마 대학에서 오신 분들, 그분들하고 내가 친하다 그랬잖아요. 그분들 때문에 뉴욕도 갔다 오고 피츠버그, 필라델피아도 갔다 오고, 그분한테 얘기 들어보면 은근히 이게 폐쇄적인 마인드가 있어. 그리고 실패를 싫어하는 마음, 보수적인 마음, 그 다음에 윗사람한테 뭐라고 책 잡히는 거에 대한 싫어하는 거. 그래서 뭔가 이렇게 도전적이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무서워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술에 대해서 오픈 마인드라는 게 좀 있는데 <laughs> 우리나라 테슬라 일단 나오면 뭐가 좋다 그러고 막 사잖아. 그냥 막 사잖아. 테슬라가 지금 이 지경이에요. 한국에. 아니 일본에. 기사를 찾아봤더니 골 때린 게 일본만 테슬라가 판매되는 공식 집계가 안 나온 나라라고 하더라고. 진짜 웃겨. 근데 여기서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가 뭐냐면, 일본은 보조금을 찾아보니까 사백 엔에서 오백 엔 수준의 보조금을 준대요. 차의 급에 상관없이, 차의 금액에 상관없이 동등하게 주니까 이게 불평등이라고 썼지만 불평등인데 공평이야. 그러니까 공평하게 불평등하게 주는 거야. 어떤 차를 사든지 그냥 요 정도 주는 거야. 근데 한국은 지금 차의 급을 나누고 비용을 나누고 해가지고 뭐 나눈다고 하잖아요. 한국은 지금 기본 모델 국고보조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칠백구십삼만 원의 보조금을 받고, 지자체 보조금은 이제 삭감될 건데 서울은 사백오십, 경기도는 오백육십, 경상북도는 무려 천만 원을 준대요. 천만 원을. 그게 거의 천칠백만 원, 천팔백만 원을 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뉴스나 나오면 뭐해? 해외 차인데, 우리나라 차도 아니고 미국 차인데 이런 데다가 왜 국고를 낭비하느냐. 현대자동차만 몰아줘야지. 일본처럼 동등하게 불평등하게 줘야지. 이런 얘기를 나왔는데, 그래서 누가 맞는 걸까? 제가 처음에 했던 질문 했어요. 이게 위너. 위너가 누구일까? 그 우리나라 돈은 다 테슬라 주머니, 호주머니로 다 가는 거 아닌가. 천이백십만 원 받았다고? 어, 우리나라 호주머니에서 나온 돈은 그 다 우리나라 세금이잖아. 세금 다 어디로 갔어요? 테슬라 호주머니로 다 간 거잖아, 사실은. 그래, 여기서 누가 위너일까요? 미래를 바라보고 막 마구마구 사고 있는 그 보조금을 다 테슬라 미국으로 다 보내고 있는 한국이 위너일까요? 아니면 그냥 과거에 잘하는 회사, 전통적으로 잘하는 회사. 테슬라는 일본 사람들한테 듣보잡이지 사실. 자동차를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뭘 했어요? 이 레퍼런스를 중요시하는 리스크가 엄청나게 큰 회사. 이거 뭐 정비가 제대로 되겠어요? 보증은 뭐 삼 년 해준다 그러면 진짜 삼 년간 유지가 될지도 모르는 이 회사의 차를 사주겠어요? 안 사겠지. 그러면 어느 나라가 위너일까? 그리고 제가 이거 기사를 찾다가 진짜 엄청 웃었어. <laughs> 진짜 엄청 웃었어. 조선일보에서 <laughs> 제목을 뽑았는데 테슬라 주식은 오늘이 가장 싸다. 어, 이게 진짜 진짜 와, 테슬라 주식은 오늘이 가장 싸다. 와, 정답 진짜 제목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차를 사기만 한 게 아니라 미래다, 이게 미래다 해가지고 어디 갔냐? 가자 해서 어디로 갔냐? 주식을 샀지. 주식을 샀는데 무려 얼마를 샀느냐?
우리나라가 투자한 전 종목, 우리나라가 지금 전체 종목이 지금 몇, 어, 몇 조야 이게? 수십 조를 투자한 해외 투자 종목 중에 서학개미, 서학개미가 투자한 전 종목 중에 무려 팔 조가 넘는, 팔 조가 넘는 돈이 테슬라에 들어가 있어. 테슬라에 팔 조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팔 조, 구 조가. 자, 생각해 봅시다. 다시 생각해 봅시다. 잘. 천만 원의 보조금이 만 삼천구백 대가 팔렸다는데 지금 만 사천 대. 지금 천사백억 원의 돈이 우리나라의 세금이 어디로 갔어요? 지금 테슬라 호주머니로 들어갔어. 천사백억. 크죠? 큰 돈이죠. 조로 하면 얼마예요? 영 점 일사 조가 들어간 거죠. 근데 지금 팔 조가 지금 들어간, 팔 조가 이게 지금 투자돼 있는 금액인데, 여러분들 지금 테슬라의 주식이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아시죠? 이거 지금 제가 판 금액, 어? 제가 판 금액, 뭐, 와, 지금 우리나라가 번 돈이 보조금을 낸 돈에 하, 정말 수십 배를 주식으로 벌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머니에서 빼왔는지, 이게 수식을 실현하셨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엄청나게. 그래서 누가 위너인 것 같냐? 지금 현재로는 지금 주식이 아직 안 떨어진 이 상태에서는 한국이 위너로 보인다. 한국이 위너로 보인다. 테슬라가 거기다가 이번 주에 아주 큰 뉴스가 있었죠. 이번 주는 테슬라 안 다루려고 그랬는데, 아, 테슬라 뉴스는 한 주도 쉴 수가 없더라고. 테슬라가 결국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 댓글에서도 보이지만 못 사가지고 배 아프신 분들 많습니다. 음, 배 아픈 사람도 있어요. 저도 많이 못 사서 배 아프지만 저는 그래도 몇 주라도 있잖아요. 그죠? 몇 주라도 있어서 저도 아주 못 본 건 아니에요. 저도 이제 속쓰리긴 하지만 어, 저도 이번 주에 테슬라 보고 깜짝 놀랐어. 테슬라 저도 많이 번 건 아니지만 못 벌지는 않았으니까 이 정도 벌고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저는 삼천삼백 불 투자해서 지금 구천 불 됐으니까 이 정도면 그냥 감사하다. 옛날에 그 일찍 팔았던 그 아픈 기억은 그냥 멈두고 그래도 육백만 원이 어디냐. 응, 육백만 원도 감사하다. 그래, 이런 그냥 감사한 거. 저같이 판 사람들 약 올리지 마시고 돈 벌었으면 조용히 축하하시면서, 어? 오늘이 제일 싸다. 약 올리지는 마시고, 아무튼 우리나라가 테슬라로 진짜 미래를 바라보면서 갈 때 같이 우리나라는 하나 뭐 유행이다 그러면 우르르 따라가잖아. 우르르 망해도 우르르 망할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까지는 테슬라를 산 사람들이 위너죠. 축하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일본에 이렇게 판매가 안 됐나, 일본이 이렇게 보수적인가. 그러니까 보수적인 건 알았지만 이 정도까지 보수적일지 몰랐는데 보수적이다 라는 것과, 위너는 한국의 테슬라를 산 사람들과 테슬라 보유한 사람들이 아닐까. 그러니까 뭐 보조금이 뭐 미국으로 나가니 현대자동차에 몰아줘야 되느니 이런 얘기 할 거 없이 주식으로 다시 다 끌어온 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팔조 원이 이게 지금 늘어나서 팔조 원인지 아니지 순수 투자된 게 팔조 원이고 실제 번 돈은 뭐 십육조 원인지 뭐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수익률이 사조를 넣어가지고 팔조가 됐다 그래봐. 두 배 번 사람들은 수두룩 빽빽일 거고요. 지금 두 배 번 사람들은 저만 해도 지금 삼천 불이 육천 불 벌어가지고 구천 불이 됐는데, 두 배 벌은 사람들을 에버러지라고 쳤을 때 무려 사조를 번 거잖아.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현대자동차가 일 년에 한 사조 버나요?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하나를 만든 거야. 주식으로. 대박. 응? 여러분들은 참 대단한 일을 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laughs> 서학개미들이 모여서 대기업을 하나 만든 거지. 일 년 동안. 어, 그런 거다. 아, 일본이 주식을 더 많이 샀냐고요? 설마 일본은 주식 투자도 잘 안 한다고 들었어요. 그 사람들은 아픈 기억이 많아서 은행 같은 데다가 넣어놓고 그런 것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아무튼간, 어, <laughs> 이 돈이 우주로 가는 중이라고요. <laughs> 국민연금이 삼천칠백을 넣어서 지금 이조 삼천억이라고 하... <laughs> 와, 대박. 이조를 벌었네, 국민연금이. 그 국민연금이 마를 날이 있을까 하고 걱정하시는데, 여러분들 국민연금 너무 욕하지 마시고 국민연금도 돈을 많이 벌어서 국민연금 같은 거 마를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런 거 수익률이 불어나는 거가 엄청 빠릅니다, 사실은. 아무튼 우리나라, 어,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승리를 축하드리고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 편입을 축하하며, 또 이제 내려갈 수도 있어요. 내려가면 저도 조금 더 사야죠. <laughs> 어, 요즘에 못 사고 출장 다니느라 못 샀는데, 어, 저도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좀 내려줘야지. 너무 아까 뭐 맨날 오늘이 최고가야. 그런 게 오늘이 제일 싸. 그게 어딨어, 그런 게. 그런 주식은 세상에 없어요. 그런 주식은 세상에 없단 말이야. 자, 여러분들 주식 얘기 나온 김에 이제 테슬라가 두 배 되는 게 빠를까? 아니면 니콜라가 두 배 되는 게 빠를까? 이제 니콜라 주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